얼어붙은 시간 속에 떨며 걷다 지친 밤에 난 멈춰서
이에 김과 소용을 중전에 책봉하노라.
그리움을 바람에 실어서
묘선을 축하합니다.
그대를 찾아 난 헤매어. Where are you? 나의 그댄 지금 어디에? Here I am, here I am.
오다 주었소.
자리에 서서 Still I am, still I am.
중전! 아니, 안색이 붉고 숨이 가쁜 것이 또 숨이 안 쉬어지는 겁니까?
누, 누가 안색이 붉고 숨이 가쁘다 그래? 지금 또 보양식을 너무 때려 넣었나? 씨. 꺼져 김소용. 내 몸에서, 아니 네 몸에서 당장 나가!
지금 뭘 하는 겁니까?
나 이제 갈 데도 없다고.
꽃을 때리는 겁니까? 꽃으로 때리는 겁니까? 어허, 계속. 아, 아유, 어, 그만하시오.
어, 안 뺏겨!
어, 아유.
내 거야!
아니, 이리 적극적으로 마음에 들어할 줄이야.
누가 맘에 든대. 그냥 시체처럼 사는 것보다 낫다 이거지.
왜 매번 정신을 차리면 더 이상해지는 겁니까?
이상한 건 내가 아니라 네 멘트고. 오다 주었소가 뭐야, 오다 주었소가. 그딴 개수작의 역사가 뭔 이백 년이 넘어?
진짜 오다 주었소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허, 진짜래도.
네.
임금은 거짓말을 하지 않소.
네, 예, 예.
왜 이러는 것이냐? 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, 주상전하. 아이고, 아이고, 주상전하. 이리 누추한 곳에 친히 방문을 다해주시고 성은이 만극하나이다.
아, 아닙니다. 일어나세요. 당연히 중전을 살피러 와야죠. 국구께선 별일 없으십니까?
아이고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우선 자리 좀 드시지요.
예.
그럼 전하께선 처갓집 한 대 받으시고 저는 궁으로 돌아갈 준비로 바빠서 이만. 가자.
아니, 뭐, 벌써요?
오늘 궁에 들어가려는 겁니까?
회복이 워낙 빠른 편이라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이제 막 자리에서 털고 일어나셨는데.
국구의 말씀이 옳습니다. 급할 것 없으니 천천히 요양을 하세요.
제가 없는 내명부가 어찌 돌아갈지 걱정이라.
내명부는 평화롭습니다. 중전이 있을 때보다 훨씬.
어쩌면 더.
죄송합니다. 제가 한다고 했는데 영 대접이 부족했던 거로군요.
아,
그새 궁생활이 익숙해져 이 애비 따위와 보내는 시간은 영 성에 차지 않으시는 거죠.
아, 아, 제가 그만 중전의 본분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네요. 그럼 내일 입궁하는 걸로.
그러면 함께 사랑채로 모시겠습니다. <laughs>
당했다.